1장 일광선 소개. 일광선의 색상 밝은 금속성 청색. 해당 차크라, 목 차크라. 일광선의 엘로힘, 헤라클레스와 아마조니아. 일광선의 대천사 미카엘과 페이스. 일광선의 초한 마스터 모어. 일광선의 Decree. 1.01 엘로힘 헤라클레스와 아마조니아 Decree. 1.02 대천사 미카엘 Decree. 1.03 마스터 모어 Decree. 일광선의 순수한 특성. 전통적으로 힘과 의지의 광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이 이해한다면 일광선은 창조적인 추동력입니다. 이는 자신을 표현하려는 욕구이며 실험 결과를 미리 알 수 없더라도 기꺼이 실험하려는 능동적인 의지입니다. 또한 삶과 함께 흐르며 모든 경험으로부터 배우려고 하는 의지입니다. 일광선은 모든 것이 중요하고 삶이 흥미로우며 개인이 진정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다는 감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일광선은 자기 자신만을 높이는 대신 전체를 높이기 위해 일하려는 의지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일광선의 왜곡. 창조적인 의지의 왜곡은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며 다른 사람들을 비롯해 자신의 환경을 통제하기 위해 힘을 남용하려는 의지로 나타납니다. 결과가 예측되거나 보장되지 않는 활동에 참여하기를 두려워하며 이는 분명히 창조력을 억제합니다. 일광선의 속성을 왜곡하는 사람들은 결과를 통제하려는 욕구에 바탕을 두면서 흔히 타인들과 다양한 권력 투쟁에 휘말립니다. 또한 그들은 자기 삶의 관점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심하게 비판하고 비난하게 됩니다. 일광선의 속성이 왜곡되면 항상 자기 초월을 지향하는 생명력을 억누르려 하며 대신 분리된 자아와 그 자아가 세상에서 가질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보호하려 합니다. 그 결과 다른 사람들에 대해 소유의식을 가지게 되며 이는 지구행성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좀 가벼운 경우에는 창조적으로 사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무력감을 느낍니다. 정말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고 느끼며 한 개인이 변화를 가져올 수 없는데 왜 힘들게 노력해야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